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자, 일단 한유섬 선수가 내야 안타로 출루를 했고요. 오 번 타자 최정입니다. 조금 높은 존을 통과했습니다. 이번 시즌 타율은 현재 좀 떨어져 있는데 열다섯 개의 홈런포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다시 높은 존 힘차게 돌렸고 타구 좌중간, 좌중간으로 펜스 근처 좌익수, 좌익수가 잡지 못합니다. 여유 있게 베이스를 돌고 있는 최정, 또 한 번 새로운 역사의 한 걸음을 그리는 아치를 그려냈습니다.
아, 저는 맞는 순간은 아, 플라이볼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요. 와, 확실히 최정 선수의 파워는 어, 일취월장합니다.
그렇습니다.
와.
자, 시즌 열여섯 번째 홈런포, 최정의 투런포와 함께 이 대 영으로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통산 홈런 개수도 이제 오백십일 개로 또 올라가게 됐고요.
그래도 최근에 어, 네 경기 연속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조금씩 그래도 컨택 능력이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고명준과의 승부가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김성현 선수가 또 바로 와서 <laughs> 이 두 선수가 흔히 어, 본인들의 이제 아내분들보다 더 친할 거다라고 선수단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풀 카운트까지 지금 몰리면서 결국에는 가운데 몰리는 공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렇죠.
그 공은 확실히 위험합니다.
정말 이 최정다운 팔로우 스윙과 함께 왼쪽 담장을 좌중간을 또 넘기는 타구가 나왔습니다.
아, 지금 권희동 선수가 팔을 뻗어서 잡아보려고 했지만 네, 쉽지 않았죠.
네. 약간만 더 옆으로 갔더라면 살짝 글러브에 닿았을 것 같은 그런 위치였어요. 최정이 이제 통산 백십일 번째 아치를 이렇게 그려냈습니다.
사실 최정 선수는 하체를 굉장히 잘 쓰는 선수예요.
아, 예.
네, 확실히 하체 힙턴을 확실하게 이용을 하면서 어, 방망이를 때리기 때문에 비거리가 생각보다 멀리 가거든요.
아, 네네.
네, 안 넘어갈 것 같은 타구들이 넘어갑니다.
그렇군요. 아, 바로 숫자 하나가 올라가네요. 교체가 됐군요.
아, 멋있네요.
예. KBO 홈런에 지금 살아있는 역사가 최정입니다. 네, 엔씨다이노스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경기 이제 삼 회 초로 경기 이어집니다. KBO 통산 오백십일 번째 홈런포를 최정 선수가 쏘아 올렸는데요.
랜더스필드 이 좌중간 담장을 살짝 넘어가는 홈런이었습니다.
아, 발사 각도가 삼십칠 점 구 도였거든요.
네,
넘기기에는 정말 어려운 각도였는데, 아, 그건 또 최정 선수가 홈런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랜더스필드에 정말 뭐 어울리는 그런 홈런이었고요.